안녕하십니까. 저는 사회를 맡은 박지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작가님.
네.
작가님 소개 간단하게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작가 한지훈이고요.
네.
주로 동기부여 쪽의 책을 많이 썼습니다.
네. <laughs> 오늘 좋은 말씀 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바쁘신 와중에 자리를 가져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laughs> 예. 네. 아, 예, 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laughs> 네.
즐겁게, 신나게, 어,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오늘은 그러면 첫 번째 시간인데요.
음흠. 음흠.
혹시 어떤 말씀?
저는 오늘 무엇에 대해서 얘기할 거냐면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한 간단한 세 가지 방법.
네. 네. 네.
간단한 결심이라고 한번 이야기해 보죠.
네.
사람이 산다라는 것은 행복하기 위해서 사는 거 아닙니까?
어, 맞습니다.
불행하기 위해서 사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없죠.
그럼 어떻게 하면 행복해질 결심을 하자는 거죠. 그러니까 약간만 조작을 해도 우리는 행복해질 수 있거든요.
음. 네.
첫 번째입니다. 집중하라.
집중하라.
이게 참 힘들어요. 그렇죠?
맞습니다.
왜 힘드냐? 내가 존경하는 어머니 아버지랑 식사를 할 때도 사실 집중력이 없으면 그 상황에 집중하지 못하고 자꾸 옆 테이블에 있는 멋진 이성한테 시각이 가게 돼요.
네. 제가 잘 그러죠.
또 내가 공부를 하다가도 옆에 게임기가 있으면 그 게임을 하고 싶어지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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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집중이 없는 삶은 그 삶 자체에 발전이 없어요.
음.
맞죠?
네.
그러니까 매 순간 집중하는 법을 알으라는 거예요. 그것은 뭐냐면 온전하게 살아가는 방식이에요.
음.
잠을 잘 때는 잠을 자면 돼요.
음.
운동을 할 때는 운동을 하면 돼요.
음.
수영장에 갔을 때는 수영만 하면 돼요.
음.
밥을 먹을 때는 밥 먹는 거에 집중하면 되는 거예요.
맞습니다.
이게 되게 단순한 문제인데 사실 현대인들은 이 집중이라는 말 자체를 굉장히 두려워해요.
네. 네. 음.
엄숙한 걸로 안단 말이에요.
엄숙. 네.
근데 인간의 삶의 방식이 원래 집중을 해야 사는 거거든요. 근데 그게 다 무너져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뭔가를 계속 산만하고 멀티태스킹을 하지 못하면 능력이 없는 사람으로 본다는 거예요.
음. 음.
하지만 집중이란 모든 걸 다 제쳐두고 한 곳에 내 모든 것을 모을 수, 정신을 모을 수 있는 힘이에요.
네.
이거는 길러, 노력에 의해서 길러질 수 있거든요. 한번 노력을 해보십시오.
음.
그러면 충분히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네.
두 번째는 이거는 정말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몸을 움직여야 합니다.
음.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몸을 움직여야 됩니다.
음.
행복한 행위라는 게 있어요.
네.
행복한 행위도 몸을 움직여야 되는 거예요.
음.
가까운 사람한테 인사를 하는 것도 몸을 움직였기 때문이에요.
음.
침대에 누워만 있으면 행복해지나요?
잠깐이겠죠? 네.
절대 행복해지지 않죠. 권태스러울 거예요. 그리고 오만 잡념들로 아마 머리가 혼란스러울 거예요.
맞습니다. 네.
운동을 하면 기분이 좋아지죠. 그것도 몸, 몸을 움직일 때 아시죠? 침대에서 일어나서 문까지 나오는 게 얼마나 힘들어.
그게 가장 힘듭니다. 네.
그렇죠. 하지만 몸을 움직였기 때문에 우리는 무언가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음.
세 번째는, 자, 몸을 움직인다라는 이 핵심적인 요인을 한번 다시 한번 끄집어내 봅시다.
네.
몸을 움직인다라는 것은 우리의 뇌가 왜 생겨났냐면, 이거는 뭐 가만히 있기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의 동작을, 행동을 예의주시하기 위해서, 그것을 도와주기 위해서 우리의 뇌는 존재하는 거예요.
네.
우리가 몸을 움직이고 운동을 하고 뭔가 몸을 쓰는 일을 하고 몸으로서 무언가를 작동할 때, 걷거나 이럴 때 우리는 드디어 우리 신체가 하나의 행복으로 간다라는 것을, 정상적인 궤도로 간다라는 것을 느끼게 된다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몸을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우리는 행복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입니다.
음. 네.
행복해지기 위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는 건강한 사람과 어울려라 이겁니다.
음.
건강한 사람이라고 그러면은 세상에 유흥할 수 있는 친구는 많아요.
네.
얼마나 많아 진짜.
많죠?
아, 그냥 술 먹자 그랬을 때 나올 수 있는 친구는 많아요.
네.
그리고 그냥 즐기자라고 했을 때 나올 수 있는 친구는 있고, 밤새도록 술 먹고 아침에 일어나서 해장국 먹는 친구들은 많아요. 그죠?
네.
근데 건강하진 않아요. 자꾸만 우리는 애써 그것을 추억이었고 친구와의 좋은 전통이고 뭐 이래. 아니거든요.
음.
그건 그냥 다 죽자는 얘기예요. 그냥 딱 얘기 까놓고 얘기하면 그냥 다 죽자는 얘기예요.
음.
그거는 무질서한 거예요.
무질서.
우리 인간은요, 은연중에 질서를 추구하거든요.
네.
무질서한 삶을 원하지 않아요.
음.
무질서한 삶을 원하세요? 안 원해요.
아닙니다. 네.
모델하우스를 가더라도 깨끗한 모델하우스를 원하지 더러워진 모델하우스를 원하지 않아요.
맞습니다.
국회의원을 뽑을 때도 깔끔한 사람을 뽑으려고 그러지 지저분한 사람을 뽑으려고 하지 않아요.
맞습니다.
밥을 먹을 때도 깨끗하고 멋진 밥상을 받고 싶지 더러운 밥상을 받고 싶진 않아요.
플레이팅 중요하죠.
여성을 바라보는 남성의 시각도 깔끔하고 잘 정돈된 옷을 입은 여자를 선호해요. 여기서 핵심을 한번 말씀드리죠.
네.
우리 인간은 은연중에 질서를 원해요. 근데 자꾸만 우리는 무질서, 유희적 삶이 행복한 것이다라고 은연중에 자꾸만 인식을 시켜요.
음.
이것을 벗어날 수 있는 건강한 사람과 어울려라. 유흥의 사람은 언제든지 어울릴 수 있다. 하지만 끊임없이 지속적으로 운동하며 끊임없이 학습할 수 있으며 끊임없이 자기 자신을 질서라는 범주로 몰고 가는 건강한 사람은 세상에 많지 않아요. 사실 많지 않죠.
맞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그런 사람들과 어울리는 동안에 우리의 삶은 정돈되고 질서를 잡아가겠죠.
음.
오늘 세 가지를 말씀드렸어요.
네.
첫 번째는 우리가 건강을 삶을 살기 위해서 집중하라.
집중.
두 번째는 뭐죠? 몸을 움직여라.
네.
세 번째는 집중과 몸을 움직이는 그런 힘 있는 사람들을 끊임없이 건강한 사람들과 어울려라.
음.
유흥적 만남, 유쾌한 만남은 단순하게 그 틀에서만 이야기한다면 우리는 유희적 인간으로 사는 것이 아니에요.
네. 음.
의미적 인간으로 살기 위해서 태어난 거예요.
음.
엄숙성을 이야기하는 건 아니에요.
네.
의미 속에서 웃음이 있는 거지 웃음만 있는 인간이라면 참 재미없겠죠. 오늘 핵심적인 내용, 첫 시간인데 아주 기분 좋게 마무리하는 것 같네요.
네. 어떻게 보면 이 세 가지가 하나의 굴레 안에 있는 것 같기도 해요. 하나의 어떤 범위 안에서.
음흠, 음흠,
일단은 오롯이 집중을 함으로써, 그러니까 몸을 움직이는 것도 어떻게 보면 이게 오롯이 집중할 때 좀 더 효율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거고, 내가 몸을 움직이는 활동을 자주 하다 보면은 같은 활동을 하는 사람들과 자연스럽게 어우러지게 되면 그 사람들 또한 저처럼 건강성을 추구하는 사람들이잖아요.
음흠, 음흠. 그렇죠. 그렇죠.
어떻게 보면 이 세 가지가 한 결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유, 정확하게 이해하셨네요.
아, 그런가요?
첫 시간인데.
<laughs>
<laughs> 앞으로 아주 기대됩니다.
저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 박지호였고요.
네, 저는 작가 한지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